배터리 하나 꽂아야겠다.
집진기 제품 역시 전기료 절감, 절감과 필터 수명을 기존 대비. 안녕하세요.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우리테크 모델 정희영입니다. 절삭유 정제기라는 제품은 공장 환경엔 더욱이 건강과 연관되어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제품입니다. 우리테크는 산업부 온실가스 배출 저감 사업 선정, 혁신형 중소기업, 그린 뉴딜 기업으로 선정된 만큼 그 기술과 효과를 입증받았습니다.
머리 뒤쪽엔 깔끔하게 좀 떨어져야 돼요.
오늘 좀 춤을 춰야 돼가지고 제가 춤을 잘 못 춰서 걱정이 많아요.
이렇게 바로 멈춰서요. 네. 딱 멈춰서요. 한 바퀴 돌고. 네. 그 다음에 손 내리고.
절삭유 정제기 제품과 찾아가는 이동형 차량 정제기 서비스 등 정제기 분야와 저소음 절전형 사이클론 집진기를 통하여 그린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우리테크 사이클론 브이 텐 집진기.
자, 이걸 좀 더 짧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보다 네, 네. 자, 가볼게요. 하나.
백 포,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브이 텐,
네. 근데 누르는 거를
브이 텐, 브이 텐.
네, 사진 좀. 네. 우리 직원도 같이 한번 뛰어주세요. 하나, 둘, 셋.
아이, 굶으면 안 돼. 굶으면 며칠 못 굶잖아요. 알죠? 굶는 거는 얼마 못 한다. 촬영 분위기도 좋았고 재밌었으니까 마무리까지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좋네. 새롭게 출시된 우리테크 사이클론 브이 텐 집진기 제품 역시 전기료 절감과 필터 수명을 기존 대비 다섯 배나 늘린 제품으로 정말 작업 환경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신다면 우리테크 일오육육 칠사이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전기료도 필터값도 우리테크 사이클론 브이 텐 집진기.
현장에다가.